우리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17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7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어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다 함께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여러분, 얼마 전에 대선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또 기뻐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불안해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차이가 26만 표 차이니까 아주 작은 차이거든요. 그러나 선출되었기 때문에 어떤 분을 선택했었든지 간에 대통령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또 그 전에 정권을 넘긴 분들도 이런 마음이었겠다, 이런 넓은 마음도 가져야 되고요. 또 새로운 대통령 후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 교회 가운데도 또 어떤 분 안 찍은 분도 계시고 찍은 분도 계신데 또 넓은 마음으로 서로 통합할 수 있는 교회부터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변화산 이야기잖아요. 이 말씀이 성경에서 해석하기가 가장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영적 경험에 대한 말씀이잖아요. 모세도 나오고 엘리야도 나오고 죽은 자들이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말씀을 풀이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러나 또 그 말씀 가운데도 뜻이 있을 거라 생각해서 또 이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요. 이 변화산 이야기는 언제 주어졌냐 하면 제자들이 신앙 고백을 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관한 말씀을 다 주신 후에 이 이야기가 일어납니다. 1절에 보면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가지 않습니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인데 여기서 베드로가 포함되었다는 것이 또 의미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신앙 고백을 바르게 해서 칭찬도 받았지만 또 예수님께서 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꾸중한 제자거든요. 그런데 이 꾸중한 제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통을 아주 오해한 이 제자를 예수님은 변화산의 놀라운 모습을 보이실 때 데려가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실수와 실책을 통해서 배움을 허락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좀 실수했다고 해서 실책했다고 해서 뭐 버리거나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베드로는 특별히 여러 가지 실수를 한 분이죠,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중에 리더로 끝까지 남아 있습니다, 이 베드로가. 이것은 우리에게 시사해 주는 바가 있어요. 베드로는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저 걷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바다를 걷죠. 그러다가 이제 파도가 두려워서 바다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왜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을 받기도 하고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버릴지라도 저는 버리지 않겠습니다. 내가 죽을지라도 주님과 함께 있을 거라고 이렇게 말했지만 예수님께 세 번 부인하게 되잖아요. 그러나 베드로는 베드로의 이런 실수를 주님께서 다 받아주십니다. 왜냐하면 베드로의 진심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베드로의 진심은 그런 거였어요. 예수님이 잡힐 때 정말 자기가 죽을지언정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는 그 베드로의 마음은 이 진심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진심을 아신 것이죠. 바다를 걷겠다고 한 것도 진심이었죠. 베드로는 실수하고 실책을 하지만 그 마음의 중심은 진심이었어요. 거짓으로 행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베드로의 진심을 아셨기 때문에 그 실수를 다 받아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순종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할 때 실수하고 실책하는 것을 여러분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더 두려워해야 될 것은 뭐냐면 혹시 실수하지 않을까, 실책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 들어서 움직이지 않는 것, 순종하지 않는 것, 아무 헌신도 하지 않는 것, 아무런 충성도 하지 않는 것, 이거는 하나님 앞에 잘못된 거죠. 베드로처럼 실수와 실책을 통해 더 바른 것을 배울 수 있는 제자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실수할 수 있어요. 실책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향한 진심이라면 그걸 각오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변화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들을 이끌고 산으로 올라가시잖아요. 산에서 주님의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옷은 빛과 같이 희어지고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대화하는 모습을 제자들이 봅니다. 이거 환상이 아니에요. 환상이면 해석하기가 더 쉽지만 성경은 이걸 환상이라 그러지 않습니다. 즉 역사적인 사건으로 제자들이 이것을 바라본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그 모습에 너무 영적인 것들을 경험하면 너무 황홀하잖아요. 기쁘잖아요. 즐겁잖아요. 그러니까 초막 셋을 짓겠다고, 주님과 모세와 엘리야를 위하여 이 초막 셋을 짓고 여기 우리 다 머뭅시다. 자기도 이해하지 못하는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이 주님의 변화된 모습과 그 변화된 모습이 너무 놀라우니까, 우리 지금 이렇게 보면 다 그렇게 뻔히 보이는데 영적으로 변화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깜짝 놀란 거죠. 모세와 엘리야는 누굽니까? 구약의 가장 능력 있는 선지자, 기적을 많이 베푼 선지자들이죠. 그리고 이 두 선지자들의 특징이 있는데 죽음을 보지 않은 선지자예요. 여러분, 모세는 죽었잖아요. 그런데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사 지내기 위해서 시체를 찾으러 느보산에 올라갑니다. 근데 시체가 없어요. 시신을 발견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전승으로 내려오는 것은 아, 모세는 승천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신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엘리야는 승천한 것이 분명하게 있고요. 그래서 이 두 선지자는 구약의 가장 위대한 선지자, 가장 기적을 많이 베푼 선지자이고 또 죽음을 직접 보지 않은 선지자다, 이런 생각이 유대인들에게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에 대한 암시를 주는 것이다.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선지자들과의 만남이 주님도 죽지 않고 부활할 것이다. 이런 것을 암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고, 구약의 중심 선지자와 신약에서 예수님이 만나는 것을 통해서 이 세상이 이제 마지막 날이 되었다, 말세가 되었다, 그것을 암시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불안해 있어요. 침울해져 있어요. 왜 예수님이 죽어야 되는가 이해를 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이 신적 존재임을 보여줌으로써 제자들을 위로하려는 목적이 있었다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주님의 본래의 신분에 대해서, 물론 제자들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를 영적으로 보여주심을 통해서 위로해 주기를 원했던 것이죠. 제가 부목사로 목회할 때 슬픈 일을 경험한 적이 있어요. 어떤 가정인데 아주 믿음이 좋은 가정이에요. 제가 잘 아는 가정이고 그런 가정인데 아이가 3명이 있는데 그 중에 막내 아이가 고등학교 3학년이었는데 방학 때였어요.
방학 때인데 이 아이가 새벽 기도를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 교회에서 4년간 사역했었는데 새벽 기도회를 나오더라고요. 방학 때. 얼마나 기특합니까? 그 고3짜리 아이가. 참 기특하다. 이제 교회 이제 교역자들끼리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새벽 기도가 한참 진행됐어요. 몇 주 지나간 것 같아요. 두세 주. 그런데 이 아이가 하루는 기도회를 마치고 돌아가는 중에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음주 택시 운전사 차에 치여서 생명을 잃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가 큰 충격에 빠졌죠. 아니, 새벽 기도회를 그렇게 잘 나오고 믿음의 가정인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이렇게 좀 교회가 큰 충격에 빠지기도 하고 그 가족은 뭐 너무나 슬픈 일이었죠. 그 며칠 사이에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며칠 사이에 장례 치르기 전에 이 어머님도 이제 몸이 좀 아프신 분이었는데 근데 꾸준히 이제 하나님을 열심으로 믿는 그런 이제 집사님이셨습니다. 근데 이 집사님의 이제 간증을 제가 이제 들었는데요. 아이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이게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 막내 아들인데 그 아이가 그 주변에 있는 학교 짱이었거든요. 학생회장도 하고 그 교회에서도 학생회장도 하고 이제 그런 아이였고 성격이 뭐 굉장히 좋고 이제 그런 아이였습니다. 근데 그런 아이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떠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이걸 이해하지를 못하잖아요. 이해할 수가 없죠, 솔직히. 하나님께 이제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 이 집사님이 환상을 봅니다. 죽은 아들이 천국에서 성가대 지휘하는 모습을 본 거예요. 그리고 엄마, 나 천국에서 나 이렇게 성가대 지휘자가 됐어. 이런 말을 들은 거예요. 이런 말을 듣고 이 집사님이 깜짝 놀라서 정신을 차리고 아들이 천국에 살아있구나 이런 믿음을 갖게 되면서 그 장례를 잘 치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 가장 걱정한 게 이 집사님이었거든요. 오래전에 이렇게 풍 같은 이 젊은 나이였지만 이렇게 심혈관 질환이 좀 있으셔가지고 좀 힘드셨거든요. 걸어갈 때도 좀 그래서 충격을 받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영적 경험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이 집사님을 위로해 주기 위해 보여주신 하나의 환상인데 이 모습을 보고 이 집사님이 정신을 차리고 내 아들이 이렇게 살아있구나 하는 확신을 가지고 천국에 있구나 이런 확신을 가지고 이 장례를 이겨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고요. 교회적으로도 큰 슬픔이 있었지만 장례 가운데 교회 안에서도 그러나 위로가 있었고 이 장례를 통해서 큰 상처로 남지 않았다는 것을 그때 경험한 적이 있어요. 영적인 경험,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그 개인적인 영적인 경험을 통해서 위로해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죠.
변화산 사건도 그런 일종의 그런 것이기도 합니다. 너무나 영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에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개인적인 영적인 경험은 그들에게는, 그 가족에게는, 또 우리 그것을 경험한 우리 교회에게는 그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던 것처럼 이 변화산 사건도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이 제자들이 겪어야 할 그런 어려움들에 대한 위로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 신적인 존재에 대한 환상을 보여줌으로 위로해 주신 것이 아니실까 하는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5절 이하를 보면 이 놀라운 광경에 어찌할 바를 모르는 제자들에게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줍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말씀, 여러분 놀라운 능력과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때 그것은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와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에 대한 청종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삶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어요. 아무리 변화산 사건의 신비한 경험을 하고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신비한 경험, 영적 경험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무엇을 위한 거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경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하지 않습니까? 가까이 간다는 것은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영적 경험은 자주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평생 한 번, 어떤 분은 또 여러 번 있을 수 있을지 몰라도 아주 극히 적거든요. 그런 경험, 성령의 은사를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의 말씀을 청종함으로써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 삼게 하기 위한 것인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고 두 번째는 성경 말씀이잖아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충분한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잘 순종하고 듣고 배우고 익힘을 통해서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홀로 있지 않게 하시고 여러 가지 삶 가운데서 때로는 특별한 영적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믿음의 길이 틀리지 않고 온전하다는 것을 또 보여주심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해 주시고 또 위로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말씀 안에 견고해지는 삶으로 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 베드로와 같이 진심을 가지고 주님께 충성하고 헌신할 때 때로 실수도 있고 실책도 있지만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더 크게 배우고 하나님의 더 큰 사도로 세워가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는 부족하지만 부족함 가운데서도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충성하며 헌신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제 대선이 끝나고 대통령이 선출이 되었습니다. 국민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마음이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로 선출된 대통령을 또 우리의 대통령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넓은 마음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또 새로운 정권이 시작될 때에 국민들이 서로 축하하고 하나된 마음으로 국가를 통합해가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순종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